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팀입니다. 미국 데이터 분석기관 그레이스노트는 파리올림픽 국가별 메달 전망을 발표했는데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금메달 아홉 개, 은메달 네 개, 동메달 열세 개로 전체 랭킹 십 위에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삼십 일 새벽 기준으로 잠시나마 메달 순위 일로 올라갔을 정도로 현재 대한민국 올림픽 기록에는 순풍에 돛을 단 듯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많은 한국인들이 관심을 가지는 축구, 야구 등 구기 종목의 부재로 인해 올림픽 관심도가 예전 같지 않지만 오히려 이것이 기존 비인기 종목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하면서 온라인을 중심으로 응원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물론 안타까운 경기도 존재합니다. 유도 여성 오십칠 킬로그램급에 출전한 허미미 선수가 그러합니다. 허미미 선수는 이천이 년 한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일본에서 자랐습니다. 유도 선수였던 아버지를 동경해 도복을 입은 허미미는 중학교 때부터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운동하면서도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명문대인 일본 와세다대 스포츠과학부에 진학했습니다. 일본에서 태어나 자란 그녀가 한국 국가대표가 된 것은 이천이십일 년 허미미 선수가 잘 따르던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이후부터입니다. 할머니의 유언은 한국 국가대표로 선수 생활을 하길 바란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독립운동가 허석 선생의 후손이었습니다. 허석 선생은 일제강점기 당시 항일 격문을 붙이다 옥고를 치렀고 천구백구십일 년 건국훈장 애국장에 추서됐습니다. 독립운동가의 후손인 자신의 손녀가 태극기를 가슴에 달고 세계 경기에 나가는 것을 원했던 할머니의 유언에 부모님의 만류에도 한국행을 택했고 이번 파리올림픽에 출전한 것입니다. 그런 허미미 선수는 캐나다의 크리스타 데구치 선수를 맞이해 경기 내내 공격을 했지만 지도 세 개를 받으며 반칙패를 당했습니다. 심판의 판단은 허미미의 위장 공격이었습니다. 이 상황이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승리를 거둔 데구치 선수도 무표정으로 허공을 바라보며 내려왔고 이후 기자회견장에서 지도 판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기자의 질문에 어려운 질문이다. 정확히 어떤 상황이었는지 기억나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지도에 대해 할 말은 없다면서도 더 나은 유도를 위해 우리가 바꿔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과거 유도가 인기 있었던 이유는 화끈한 공격을 앞세워 한판승을 이끌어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인데 공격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했던 하단 공격을 없애버렸으니 누가 더 지도를 덜 받나에 따라 승자가 결정돼버린 것이죠. 그리고 누구보다 억울할 허미미 선수의 마음을 알고 있을 한국 팬들은 그녀의 기사에 응원의 말을 전하며 다음 국제 경기에 진출해 반드시 금메달을 따내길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재 한국은 메달의 색보다는 선수가 얼마나 스포츠맨십을 보이고 노력을 했느냐를 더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옆나라 중국은 현재 정반대의 모습을 보이며 중국 온라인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삼십 일에 열린 남자 기계체조 단체 경기에서 중국은 단 영 점 오삼이 점 차이로 일본에 이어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은메달을 획득한 이유는 중국의 스웨이더 선수가 철봉 부분에서 두 번이나 떨어지며 실수를 했기 때문입니다. 점수가 발표되고 자신으로 인해 중국팀이 은메달을 받았다는 것이 결정되자 스웨이더 선수의 표정은 정말로 나라 잃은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웨이더는 원래 정식 출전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원래 그의 자리에는 베테랑 선수가 출전을 할 예정이었지만 훈련 중에 부상을 입었고 경기 불과 며칠 전에 대체 선수가 된 것입니다. 경기 직후 넋이 나간 모습으로 기자회견장에 참석한 스웨이더의 모습에 중국인들은 그에게 정말로 입에 담지도 못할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我觉得今天对我来说是一个特别大的教训，然后也非常遗憾。
현장 분위기를 전해드리기 위해 컷 편집을 하지 않겠습니다.
我觉得最对不起的还是，我觉得最对不起的还是我的队友大哥们，因为他们这一周期非常努力，嗯，也经历了很多伤病，然后好不容易熬过来了，但是因为我今天的失误没有拿到金牌，所以说，嗯。
可以我来回答吗？
그 정도가 얼마나 심각한지 초기의 반응들은 계정 관리자에 의해 거의 삭제가 되거나 검열이 되고 현재는 그나마 응원하는 반응들만 남은 상태입니다. 다행히 저희 속보팀은 검열이 되기 전 반응들을 확인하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것은 징역형을 내려 감옥에 보내야 합니다. 아니면 적어도 그의 권리를 취소해야 합니다. 이런 게 중국 국가대표인가요? 밥값이 아깝다.
도대체 누가 이 선수가 출전하는 것을 결정했습니까?
프로레슬러, 낙상 기록 보유자, 당신 같은 선수 때문에 속이 터질 것 같습니다.
저는 스웨이더가 다른 사람들과 같은 스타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기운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비록 한 면만을 보였을 뿐이지만 헬스 단련의 흔적이 있고 얼굴은 매우 팽팽하고 키는 크지 않지만 매우 정정합니다. 하지만 스웨이더 혼자만 마른 큰 소년 같습니다. 저는 지금 그가 열심히 훈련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다른 사람이 없으면 스웨이더는 은메달도 따지 못합니다. 하지만 스웨이더가 없었다면 다른 사람들은 금메달을 딸 수도 있었습니다.
스웨이더는 왜 그렇게 일본인처럼 생겼습니까?
스웨이더는 키가 너무 커서 한 번 공중에 던져지면 다시 잡기 쉽지 않다. 큰 키를 가진 사람은 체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아마도 한밤중에 매우 격렬한 시간을 보냈을 거라 예상된다. 그로 인해 두 번이나 철봉에서 떨어졌고 이로 인해 모든 사람의 사 년간의 노력이 무산되었습니다.
인터뷰를 보기 전에는 젊은이들을 포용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인터뷰를 보고 분노를 느꼈다.
다른 맏형들은 슬픔을 자제하는 마음이 느껴졌는데 장본인은 반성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금메달은 잃어버린 것이 매우 아쉽습니다. 선수를 뽑는 것이 감독의 책임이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고 스트레스를 버틸 수 있는 선수를 골라서 출전시켜야 합니다.
제가 체조를 잘 몰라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세계선수권에서 일본에 두 번이나 패했는데 올림픽에서 왜 그를 출전시키나요? 왜 기술 난이도를 낮추지 않습니까? 겨우 영 점 사 점 차이잖아요.
한 경기의 실수 여부는 오직 경기에만 영향을 줄 뿐이다. 이것은 누구의 인생도 한 나라의 강성 여부도 결정되지 않는다. 물론 일본이 불쾌하지만 어떤 선수도 비난하지 마라. 그들은 이미 훌륭합니다.
어느 정도 문책이 있어야 하는데 실수를 한 번만 한 것도 아니었지 않냐. 저번에는 이 선수가 미국에 가고 싶다는 말도 했다 하는데 이런 선수는 출전하지 말아야 하는 것 아닌가. 코칭 스태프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의 실수에 적극적인 개입을 했습니까? 아니면 멍하니 앉아만 있었습니까?
늦게까지 밤을 새워 경기를 지켜본 팀원들과 시청자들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다른 베테랑 선수가 훈련 중에 부상을 입어서 경기 전에 그를 임시로 출전시켰던 것이다. 수웨이더도 위기에 자신의 목숨을 바친 겁니다.
이것이 한국의 경우였다면 전 세계 이 위인 은메달도 잘한 거라며 다음 유퀴즈에 무조건 나온다는 농담까지 할 정도로 축하를 해줬을 것입니다. 국제대회에서 본인의 실수로 은메달을 받았다는 사실로 가장 괴로울 사람은 선수 본인이 될 것이라는 것은 누구나 알 정도로 한국인들은 가치관이 성숙하기 때문입니다. 과거 순간의 실수로 금메달을 놓치거나 메달권 밖으로 떨어진 한국 선수들이 분명히 존재했는데 그때마다 한국인들은 그들을 위로하고 응원했습니다. 물론 중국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중국인들에게 체조는 한국의 양궁만큼이나 자부심이 강한 종목입니다. 실제로 중국 내에서 체조로 유명한 선수들은 준연예인급에 달하는 인기를 끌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만약에 한국이 양궁에서 금메달이 아닌 은메달을 획득했다고 그 선수들에게 이 정도로 높은 수위의 비난을 하는 사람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 높은 부담감이 선수들에게 악영향을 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우리 한국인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달의 색이 가져오는 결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하지만 그 메달을 따내기 위한 선수들의 노력의 총량을 우리가 저울질할 수 없을 겁니다. 이번 파리올림픽 여러모로 쉽지 않은 환경이지만 태극기를 달고 노력하시는 선수단분들 몸 건강히 한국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메달색과 메달 획득에 관계없이 가장 기억에 남는 스포츠 경기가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